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의사 이형곤입니다. 작은 소리에도 자주 깨고 깨고 나서는 잠이 안 오는 것 때문에 질문해 주셨는데요. 우선 이건 얕은 잠을 자고 계셔서 그렇습니다. 사람이 잠을 자면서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까지 수면 단계를 취하면서 이게 이 단계 그리고 깊은 단계인 삼 단계까지 수면을 잘 취하셔야 되는데 아주 얕은 단계인 일 단계나 이 단계 수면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이런 조그만한 자극에도 자꾸 깨게 됩니다. 대개의 경우 이렇게 얕은 잠을 자는 것들은 불면증 때문에 그렇고, 이런 불면증들은 다양한 요인 때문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이고 제대로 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. 수면 전문병원에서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수면 전문병원이 있으면 한 번쯤 내원해서 진료받아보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지금 시간상으로나 본인이 현재 수면 전문병원에 가시기 힘든 상황이라면 간단하게 수면위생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한, 간단하게만 알려드린다면 우선 첫째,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지키시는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. 그 후에는 아무리 졸리고 피곤해도 침대에서 나오시고요. 낮 시간대는 절대로 누워있거나 주무시지 않고 특히 가능하다면 운동을 한 시간 이상 하시면서 이 부분 피로감을 축적해 주신다면 더 수면질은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침대에서는 잠을 자는 공간이기 때문에 절대로 누워서 휴대폰이나 티비를 본다거나 책을 읽는다는 등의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네, 내가 침대는 잠을 자는 공간이라고 제대로 인식하게 된다면 잠 드는 것도 중간에 깨는 것도 확실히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. 이런 간단한 수면 위생 지켜보시면서 본인의 수면질이 좋아지는지 확인해 보시고요. 만약 그럼에도 계속 자주 깨고 많이 힘드시다면 가능한 가까운 수면 전문 병원 가셔서 진료받으셔서 도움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